그치? 이게 더 멋있지 않아? 간지나.
음,
아니, 이건 어디서 구한 거야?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좀비 그거 링겔 아니야? <laughs> 프랑켄슈타인 링겔인가? 야, 야, 너 그거 해머 드니까 딱이다. <laughs> 찰떡 아이템인데? 어? 저거 찰떡 아이템이야. 어, 사신. 오, 야, 밖에서 오프닝 찍자, 빨리 와. 아, 우리 이쁜 거 같아.
네.
왜 안 와?
음, 와인 너무 맛있다.
우리 사신 왜 안 와? 사신 빨리 와. 아싸, 얼굴 안 보인다. <laughs> 아, 좀 아쉽긴 해. 가려서. 아니, 뒤에서 그러지 마. 무서워. 딱 조절이 <laughs> 약간 어, 분필이 쪽인데? 아니,
어, 너무 무서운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맞나? 자, 반갑습니다, 친구들. 평소 목소리처럼 할게요. 가식적인 목소리 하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이 좀 싫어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평소대로 할 거고, 자, 이 목소리도 어, 이쁘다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일단 할로윈 약간 복장식으로 옷을 입고 코디를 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석인데 웬 할로윈 복장이냐? 할로윈 때 올리면 되지요. 네. 그리고 지금 제페토가 할로윈 아이템이라고 해, 그 뭐라 해야 되나? 커, 그 크리에이터들이 할로윈 아이템이라고 이벤트가 있어서 지금 할로윈 아이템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사람들이 할로윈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저희도 일단 이렇게 옷을 입고 여기 옥사칸 묘지 맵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맵에는 여기 이걸 뭐라 하지? 마당? 마당에서 이렇게 저희가 모여가지고 오프닝을 찍을 거고요. 자, 이 맵에는 뭐뭐가 있는지 여기 잘생긴 디제 친구랑 재현 친구랑 예쁜 분필 친구랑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요즘 뭐 디제 친구 얼굴 좀 보여주세요. 막 그런 사람들 많거든요. 재현 친구 얼굴이랑 커스텀 너무 잘한 것 같다고. 자, 그럼 제가 일 인칭 시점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 뒤돌지 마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여기가 디제 친구예요. 여기가 디제 친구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분필 친구. 분필 친구도 커스텀 되게 잘했어요. 자, 잘생긴 재현 친구 어디 갔죠? <laughs> 아, 네, 저기 있네요.
<laughs> 근데 재현 친구는 얼굴을 가려버렸어요. 아, 아쉽죠. 좀 아쉽긴 해요. 자, 그러면 다시 맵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맵 투어하러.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저기요. <laughs> 거기 미남. 아니, <laughs> 여기 묻어버렸는데. <laughs> 여기 아윌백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윌백. 터니메이터 아윌백 지금. <laughs> 밟아서, 밟아서 그냥 집어 넣어버리고 있는데. <laughs> 못 나오게 지금. 아주 그냥, 네, 이렇게 뭐 여기 이런 데 돌아다니면 이런 식으로 화살표 모양 이런 게 있네요. 어, 이렇게, 어, 아, <laughs> 닫아버리지 마세요. 닫으면 안 돼요. <laughs> 그 낫 들고, 도끼랑 낫 들고. <laughs> 네, 도끼랑 낫 들고. 이거 빗자루도 탈 수 있지 않나요? 아, 친구들 이거 보세요. 빗자루. 아, 딱 어울리거든요. 제 코디에. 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 수도 있어요. 빗자루 타고. 음, 나라라 슈퍼보드. 아, 이, 이게 아닌가? 나라라 슈퍼보드 아닌가? 나라라 빗자루? 자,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자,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빗자루 친구 내려가세요, 빨리. 오, 이렇게 맵을 빗자루 친구, 오케이. 착지해주세요. 착지. 착지해주세요. 착지해주세요. 착지. 착지. 오케이. 자, 여기 친구들이 지금 다 누워있거든요. <laughs> 어, 재현 친구 어디 갔어요? 아, 안에. <laughs> 오, 사신이 되어가지고. 오, 자, 다들 일어나세요. 안에 들어가 봅시다. 여기 서, 고양이, 고양이 무덤인 것 같은데요. 고양이 석상이 있거든요. 아, 저 고양이 진짜 좋아하는데. 갑시다. 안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빨리 따라오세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계단을 넘쳐, 넘어가 들어가서 짜잔.
짜자잔. 왜 안 오죠? 빨리 오세요, 빨리. 재현 친구는요? 디제 친구가 입장하셨습니다. 분필 친구는 입장하셨습니다. 재현 친구가 뒤에서 오고 있어요. 와, 진짜 무섭게 걸어오네요. <laughs> 와, 소름이 쫙 끼치네. 자, 이 저희가 들고 있는 이 사탕 바구니를 어디서 얻는지 알려드릴게요. 저도 이제 아까 디제 친구가 알려줬는데 여기 이걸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네, 여기서 낫도 주고. 어? 유령이에요, 유령. 오, 디제 친구는 뭐 해골바 앉아, 앉아서 어, 놀 수도 있고요. 일단 내부는 밖에보다 좀 오싹하진 않아요. 음. 내부는 오싹하지 않고요. 좀 귀엽다 해야 되나? 좀 이런 호박들도 있네요. 뭘 어디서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저는 어디서 뭘 얻을 수 있는지 그런 걸, 어, 여기, 아, 여기서 약 같은 것도 주네요. 이거는 호박 케이크 이런 거네요. 호박 케이크. 아, 여기, 어? 저 여자애 얻었어요. 커플? 커플이네요. 커플. 자, 어, 분필 친구랑도 커플. <laughs> 너무 싫어하는 티를 내는데 그러면 안 되죠, 디제 친구. 저희 커플룩도 맞췄고, 어? 그랬는데 저랑 원 플러스 원이잖아요. 이제 좀 적응하세요. <laughs> 자, 이제 돌아다녀 봅시다. 자, 여기서 밝히는 게 있는데 여기 디제 친구는 제 원 플러스 원이에요. 제 짝꿍입니다. 짝꿍. 그리고 여기 재현 친구는 제 투 짝꿍이에요. 투 짝꿍. 근데 재현 친구는 임자가 저, 제가 이길 수 없는 사람이 <laughs> 나부터 좀 죽고 <laughs> 제가 이길 수 없는 사람이 <laughs> 재현 친구를 탐내고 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어떻게 하질 못해요. 무서운 사람이 집착의 끝을 보여주거든요. <laughs> 재현 친구가 좀 고생을 해요. 그것 때문에. <laughs> 자, 이 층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빨리 오세요. 이 층 올라가요, 우리. 어, 재현 친구 저기 있으니까 그 해리포터에 나온 그 누구야? 그 해리포터의 그, 그 누구지? 해, 그 해그리드 동물 죽이려고 했던 사람. 그, 그 사형수 같다.
<laughs> 아니, 그 해그리드, 해그리드 그 날개 달린 말. <laughs> 미안, 미안. 아니, 근데 아까 그 호박 위에 있을 때 그랬다. 호박 위에. 여기 비밀의 방 이런 거 있지 않나요? <laughs> 저 이거 비밀의 방 이런 거 모르는데 투썸보단 낫다. 재현 친구, 여기 비밀의 방 아나요? 이러는데 비밀의 방 있다 그러던데. 어? 여기 친구 어디 갔죠? 재현 친구. 재현 친구 어디 갔어요? 재현 친구. 비밀의 방이 어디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게 비밀의 방이에요? 여기가 비밀의 방인가요? 아, 우와. 우와. 이렇게, 아, 이렇게, 자, 친구들 다시 보여줄게요. 꼬꼬마 친구들 다시 보여줄게요. 자, 아까 그 복도를 지나서 옆방을 가면 여기를 이렇게, 오, 문이 열려요. 오, 문이 열려서 들어오면, 오, 욕조가 있군요. 해골바가지를 씻어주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반딱반딱하게 닦아요, 빨리. <laughs> 치타님 창문 보세요. 우와, oh my god. 가만히 있어봐요. 우와, 소름 끼친다. 우와, 그거 같다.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뭐죠? 영혼 빼먹는 애. 그 뭐죠? 막 날라다니면서. 뭐지? 그게? 그 알죠? 그 막 해리포터 보면 날라다니면서 하면서 영혼 빼먹, <laughs> 영혼 빼먹. 아, 이름이 뭐였죠? 그거 세 글자였던 거. 어, 아니, 볼드모트는 그 악마고, 그 제일 나쁜 애고, 볼드모트 말고 그, 그 감옥 관리하는 애들 있잖아요. 감옥 관리하는 애들. 그 감옥 관리하는 애들 뭐라 그러죠? 세 글자인데. 낯들고. <laughs> 아니, 교도관 말고요. 부르는 언칭이 있잖아요. 아, 어, 낯 들고 왔거든요. 오, 재현 친구 엄청 빨라요. 엄청 빠릅니다. 어, 아니, <laughs> 제 뒤에 저러고 서 있으니까 좀 무섭네요. <laughs> 오늘 너를 죽이고. 그럼 저, 저 죽고 수연이 보낼게요. <laughs> 저 죽고, <laughs> 저, <laughs> 네, 수연 친구가 재현 친구한테 집착하는 애거든요. 네, 재현 친구한테 지금 꽂혀갖고 아주 그냥. <clears throat> 오, 분위기 있게나. 어, 뭐야, 밖에, 밖에 누가 돌아다녀요. 밖에 누가 돌아다녀요. 밖에 봤어요? 방금 지나가는 사람 봤어요? 방금 봤어요? 방금, 방금 나만 봤어? 나만 봤어요? 아니, 나만 봐? 아니, 방금 누가 지나갔는데? 뭐죠? 어, 아니, 아니. 아, 아, 깜짝아. 이 사람이었어요. <laughs> 재현 친구가 돌아다. 어, 깜짝 놀랐네, 진짜. 와, 뒤에 봐요, 뒤에. 와, 갑자기 선비탈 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길래, 뭐야, 뭐야. <laughs> 영상에서 나올 겁니다. 한번 봐보세요. 진짜 소름 끼칠 뻔했거든요. 자, 이제 나가봅시다. 저 테라스로 어떻게 나가요? 테라스로 어떻게 나가죠? 분필 친구 빨리 오세요. 분필 친구. 여긴가? 아, 여기로 나왔구나. 여기서 왔다 갔다 한 거구나. 와, 진짜 무섭다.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여기 보이나 봐요. 여기 아까 우리 있던 방인 것 같거든요. 와, 진짜 무섭다. 어, 뭐야, 방금 디제 친구 어디 갔죠? <laughs> 아, 저기 위에서 내려. 어, 뭐야, 여기 불이 들어와 있거든요, 꼭대기에. 저 꼭대기 갈 수 있나요? 꼭대기층에. 이거 말고, 여기 말고 다른 방이 있나요? 아, 뭐야, 로켓 타야 되나요? 자, 로켓을 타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 조절하는 거 못하거든요. 한방 컷이 아니네요. 아, 아, 아. 제가 이게 피씨라서 점프를 좀 못하는 거 알, 아니, 뭐야. 저기 어떻게 지나가는 거지? <clears throat> 어, 여러분, 달이 너무 예뻐요. 달이 너무 예쁘거든요. 어, 뭐야. 박쥐들, 박쥐들 날아다닙니다. 이렇게, 오, 너무 예쁘네요. 좀 분위기가 있어요. 와, 여기 유령 있어요. 어디요? 어디 유령이 있어요? 우와, 뭐야? 벽, 벽에 유, 유령 나타나요. 우와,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우와, 여기 보이나요? 여기? 여기 벽, 벽에? 오, 이렇게 유령이, 이게 유령이 깃든 집인가 봐요.
아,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저기 친구 두 명은 저 위에서 제가 저기 못 가거든요. 제가 저기 못 가니까 지금 <laughs> 친구들이 저기 다 올라와 있는데 <laughs> 제가 저기를 못 가니까 아, 마음이 좀 안 좋네요. <laughs> 왜 못 가냐고요? 피씨라서 이게 마우스로 하기 때문에 좀 힘듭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두 손으로, 핸드폰 같은 경우는 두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피씨는 한 손 갖고 계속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게 힘들어요. 그리고 또 간격이 멀어서 가까우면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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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는데 예, 간격이 멀고 그래가지고 일단 친구들이 나오도록 제가 끄트머리에 서서 친구들을 찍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지금 얼쑤 좋다 하고 있거든요. <laughs> 에이. 어, 제 짝꿍이 지금 저기 가 있는데 맞나요? 짝꿍은 제 옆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짝꿍님, 짝꿍님 오셔야죠. 짝꿍님. <laughs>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는 뭐죠? 오셔야죠. <laughs> 안 그럼 내가 가야 돼. <laughs> 빨리 가위바위보 가세요. 둘 중에 한 분 오세요. 저 무서워요, 빨리. <laughs> 분필이 보내자. <laughs> 아니. 자, 거기서, 자, 춤추는 사람 와야 되거든요. <laughs> 어, 자, 짝꿍. 짝꿍 딱 걸렸네요. 빨리 오세요. <laughs> 춤추고 있으니까 빨리 오세요. <laughs> 짝꿍. 짝꿍 안 오나요? 빨리 오세요. 춤 추고 있잖아요. 빨리 오세요. 혼자 추고 있거든요, 지금. 나 제 재현 친구가 옷을 갈아입었기 때문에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일 인칭 시점으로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뭐 치타님 커스텀이 얼마나 잘했길래 그래요 하는데 진짜 잘했어요. 보세요. 재현 친구 너무 잘생겼죠? 딱 제 스타일이거든요. 커스텀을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아, 저 도톰한 입술 좀 보세요. 아, <laughs> 맞아요. <laughs> 그렇긴 하죠. 어디 갔어요? 제 짝꿍. 빨리 올라오세요. 저는 근데 재현 친구 얼굴도 좋지만 여기 디제 친구 얼굴 좋아합니다. 네. 아, 어, 저 떨어지는데요. <laughs> 이게 맞나요? <laughs> 저 왜 떨어지죠? <laughs> 자, 저는 이 얼굴 정말 좋아합니다, 여러분. 너무 잘생겼죠? 제 짝꿍이에요, 제 짝꿍. <clears throat> 제페토 짝꿍입니다. 디제이 친구 인사해주세요. Hi. 아, 이렇게 시크하면, 어, 자, 디제이 친구는 찌-, 치타의 짝꿍이 맞죠? 맞죠? 어? 어, 이거 편집해서 이제 조금만 편집할게요. 재현 친구는 이걸로 합시다. <laughs> 제 친구가 영상을 보고 좋아할 것을 상상하면서, 자, <laughs> 자, 시작합시다, 재현 친구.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쉽잖아요, 그거는. <laughs> 야. <laughs> 저 두 연. 자, 분필 친구는 누구를 해야 될까요? 분필 친구는 <laughs> 저는 <coughs> 저 엉덩이는 아, 누가 자꾸 미네요. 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천사 같은 치타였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빠이요, 친구들.
엔젤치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